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TV 대표 홍길완입니다. 저희 카드단말기 포스TV는 지난 15년 동안 전국으로 카드단말기와 포스기, 키오스크를 설치 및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매장을 오픈하신 분들이 이 영상을 많이 보고 계실 텐데요. 궁금한 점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어떤 카드 단말기를 설치를 해야 될지, 뭐 포스기나 또는 키오스크나 아니면 유선 카드 단말기, 무선 카드 단말기 뭐 등등등 어떠한 카드 결제기기가 내 매장에 필요한지 궁금한 점들이 많을 겁니다. 그리고 준비해야 할 서류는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은 어떻게 해야 되고 그 비용은 얼마나 발생하는지 등등 궁금하시죠? 그 점에 대해서 제가 철저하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요, 대표님께서는 서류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일반 개인 사업자인 경우에는 사업자 등록증과 통장, 신분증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사업자 등록증, 그리고 통장. 통장은 뭐 종이 통장도 가능하고요. 아니면 요즘에는 뭐 뱅킹을 많이 하니까 이 뱅킹에 보면 그 통장 표지 조회를 또 할 수가 있어요. 그걸 캡처를 하거나 공유를 해서 준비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대표자 신분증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겠고요. 그 나머지는 저희가 다 업무 처리를 해드립니다. 일단 대표님께서는 전화만 주시면 돼요. 내일 모레 오픈할 예정인데 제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럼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이게 정답이에요. <laughs> 그렇지만 이걸로 마무리하면 안 되겠죠. 일단 어떠한 과정에 의해서 설치가 이루어지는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일단 제가 이제 예약을 잡습니다. 예약을 미리 잡으면 그 날짜에 맞춰서 대표님에게 이제 대표님 오픈 매장에 가서 제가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저희 직원이 갈 수도 있습니다. 가서 이제 설치를 해드리겠죠. 그쵸? 뭐 포스기를 설치할 수도 있고 아니면 키오스크를 설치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런 유선 카드 단말기를 설치할 수도 있고, 그쵸? 네. 카드 결제기기를 일단 설치를 해드려요. 그리고 대표님에게 자세한 기능과 사용 방법을 설명해 드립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나 한 번도 카드 결제기기를 사용해 본 적이 없는데 내가 잘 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거리를 사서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저뿐만 아니라 저희 직원이 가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릴 거니까요. 사용 방법 설명을 해드립니다. 일단 카드 결제기를 설치를 해드리고, 뭐 포스기를 설치해 드릴 수도 있고 키오스크를 설치해 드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일반 유선카드 단말기를 설치해 드릴 수가 있고, 일단 설치가 끝나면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것은 바로 설명입니다. 카드 결제기기 설명, 그리고 기능, 어떠한 기능들이 있는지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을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해드리는 일은 여기가 중요해요. 설치한 키오스크, 설치한 포스기, 그 다음에 유선카드 단말기 또는 뭐 무선카드 단말기도 있죠. 이런 무선카드 단말기.
자, 저희가 설치해드리고 납품해드리면 바로 카드 결제를 할 수 있을까요? 네, 질문입니다. 할 수 있을까요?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사용하기 위해서는요, 이런 유선카드 단말기에다가 이렇게 카드를 투입을 하고 사용하기 위해, 카드 결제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9개 카드사가 있습니다. 현대, 롯데, 삼성, BC, 국민, 농협, 하나, 신한, 우리, 이렇게 9개 카드사가 있는데요. 그 9개 카드사로 가맹점 신청을 해야 됩니다. 즉, 허가 신청을 해야 되겠죠. 네, 허가 신청을 저희가 해드립니다. 허가를 받아야만, 이 카드사로부터 허가를 받아야만 카드 결제기를 통해서 또는 포스기를 통해서 또는 키오스크를 통해서 카드 결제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 9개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 시에 필요한 서류가 있습니다. 일반 사업자인 경우에는 사업자 등록증, 통장, 대표자 통장, 대표자 신분증이고요. 법인 업체인 경우에는 사업자 등록증, 법인 통장, 대표자 신분증, 주주명부, 그리고 등기부등본 한 통, 그 다음에 인감증명서 한 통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준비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현장에 이런 태블릿 PC를 가지고 갑니다. 이런 태블릿 PC를 제가 현장에 가지고 가는데요. 이 태블릿 PC를 통해서 대표님이 준비해 주신 서류를 다 찍습니다. 찰칵 찰칵 찰칵. 사업자 등록증 찍고요. 대표자 신분증 찍고요. 그리고 통장 찍고요. 그 다음에 현장 사진을 제가 찍습니다. 현장 사진은 간판 사진. 간판이 아직 설치가 되어 있지 않으면 그 도로명 주소 사진을 찍으면 돼요. 그죠? 건물 벽에 붙어 있죠. 뭐 종로 3가 25길 이렇게 간판이 설치가 안 돼 있는 경우에는 도로명 주소 사진을 찍습니다. 그러면 간판도 없고 도로명도 없는 매장들도 있어요. 간혹. 그렇죠? 그런 경우도 저희가 더 알아서 해드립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일단 간판이나 또는 도로명 주소 사진을 제가 찍습니다. 그 다음에 매장 출입구 사진을 찍습니다. 찰칵 찍죠. 그 다음에 매장 내부 사진을 2장 찍습니다. 이게 중요한데요. 매장 내부 사진 2장은 반드시 이 업체가 어떤 일을 하는지를 입증을 해주는 사진을 제가 매장 내부 사진을 찍습니다. 2장을요. 뭐 당구장 찰칵 찰칵, 그죠? 그리고 뭐 병원, 뭐 내부, 뭐 병상 있는 거 아니면 뭐죠? 뭐 그런, 그죠? 이런 병원 내부 사진을 찍죠. 그 다음에 뭐 식당 뭐 홀 찍고 주방 찍고 하겠죠. 이렇게 이 업체가 어떤 일을 하는지를 제가 증명하는 내부 사진 2장을 찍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현장 사진은 4장을 찍어요. 간판 사진, 또 매장 출입구 사진, 그리고 매장 내부 사진 2장.
찍습니다. 현장 사진과 대표님이 주신 서류를 또 찍었죠. 현장 사진과 대표님이 주신 서류를 바탕으로 해서 이 안에는 9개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서가 폼이 여기에 있어요. 그러면 그 가맹점 신청서를 저희가 작성을 해드립니다. 가맹점에 대한 정보를 작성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상호는 뭐 서울 깍두기, 그 다음에 대표자는 윤석열, 그죠? 주소는 뭐 용산구 어디, 그죠? 그 다음에 뭐 매장 전화번호, 이렇게 다 적어요. 매장에 대한 그 가맹점에 대한 정보를 다 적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거 뭘 적을까요? 그쵸? 계좌번호. 카드 결제를 하게 되면 이런 유선카드 단말기 또는 포스기, 키오스크 이런 카드 결제기를 통해서 카드 결제를 하게 되면 통장에 돈을 받아야 되겠죠? 카드사로부터 카드 대금을 받을 수 있는 통장. 그죠? 대표님이 주신 통장 있죠? 그거에 대한 정보를 적습니다. 예금주는 누구이고 어느 은행이고 계좌번호는 어떻게 되는지 다 일일이 적어요. 제가 여기다가 9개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서에다가. 그리고 다 작성을 하게 되면 제가 보내기 버튼을 누르면 9개 카드사로 날아갑니다. 이게. 네. 그러면 9개 카드사에서 제가 작성한 가맹점 신청서를 일일이 받아보겠죠. 받아본 다음에 검토를 해요. 현대카드는 뭐 제가 작성한 그 가맹점 신청서 보고, 뭐 현장 사진 보고, 그리고 서류 사진 보고, 그리고 허가를 해주는 거예요. 문제가 있으면 빠꾸합니다. 카드사에서요. 문제가 있으면 카드사에서 반려를 시켜요. 이거 다시 수정해 주십시오. 이렇게 저희한테 반려를 해줍니다. 카드사에서. 이렇게 해서 9개 카드사에서 이제 가맹점 심사팀이 있습니다. 그 심사팀에서 다 일일이 검토를 하고 허가를 해주는 거예요. 허가를 해줄 때 가맹점 번호를 각각 부여해 줍니다. 그렇죠? 가맹점 번호가 있어요. 그리고 카드 수수료도 이때 책정이 되는 겁니다. 카드 수수료. 식당, 대한민국에는 업종들이 굉장히 많죠. 직업군들이요. 뭐 미술학원, 뭐 영어학원, 수학학원, 그다음에 뭐 슈퍼마켓, 당구장, 병원, 그다음에 뭐 일반 법인회사 등등등. 그쵸? 헤아릴 수 없는 뭐 그런 직업군들이 많죠. 그 직업군에 각각 해당되는 그 직업군에 해당되는 카드 수수료를 이미 카드사에서는 범주 카테고리로 만들어서 책정을 했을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카드 수수료를 여기는 예를 들면 여기는 뭐 학원이네. 학원에 맞는 이제 카드 수수료가 있겠죠. 각 9개 카드사별로. 그죠? 그렇게 해서 카드 수수료를 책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매장 내부 사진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두 장이. 그걸 바탕으로 해서 카드사에서는 카드 수수료를 책정하는 것 같습니다. 예. 정확한 내용은 아니에요. 근데 제가 이제 수년 동안 이 일을 해오면서 느꼈던 점이 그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을 하고 나서 이제 허가를, 가맹점 번호를 부여받으면서 허가를 받기까지 소요되는 시간은 하루 정도면 충분합니다. 네, 그래서 매장 오픈하기 최소 이틀 전에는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도 하시고 키오스크도 설치하시고 포스기도 설치하시고 하셔야 돼요. 그래야만 문제없이 오픈 당일날 카드 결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해드리는 계약이죠. 예, 계약입니다. 계약은 간단합니다. 그냥 기계 구매하시면 돼요. 뭐 유선카드 단말기 구매하시면 되고 포스기 구매하시면 됩니다. 포스기 같은 경우는 저희는 또 렌탈은 해드려요. 포스기는. 포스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뭐 렌탈 대금이 평균 약 한 45,000원 정도 합니다. 월 36개월 약정을 하고요. 이제 구매를 하는 게 세트를 얘기하는 거예요. 세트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한 140만 원 정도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거는 뭐 나중에 자세히 또 말씀드리겠고, 아니면 전화 주시면 제가 자세히 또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무선카드 단말기도 구매하시면 되고 다 구매하시면 돼요. 구매하시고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어려움 없죠. 계약이라는 것은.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뭐 저에게 전화를 주셔서 일단 제가 방문하든 아니면 저희 직원이 방문할 텐데요. 방문 날짜를 정하고 그 방문 날짜에 맞춰서 저희 직원이 방문을 해서 또는 제가 방문을 해서 설치를 하고, 그리고 대표님에게 자세한 기능과 사용 방법을 설명해 드리고, 그리고 아까 방금 말씀드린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 9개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도 해드리고요. 그리고 준비 서류는 제가 다 말씀을 드렸죠. 개인 사업자, 뭐 아니면 뭐 일반 사업, 법인 사업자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을 한 다음에 계약하면 되는 거죠. 예, 그런 식으로 저희가 업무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유선카드 단말기 같은 경우는 업무 처리가 간단하기 때문에 보통 1시간이면 충분합니다. 근데 포스 같은 경우나 키오스크 같은 경우는 한 3시간 정도 저희가 업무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오픈하시면 저에게 전화 주십시오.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카드 결제기기에 설치해드리고 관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사실 굉장히 경기가 어렵죠. 어렵습니다. 해가 갈수록 어려워지는 것 같은데요. 잘 선택을 하셔서 조그마한 구멍가게를 오픈하더라도 요즘에 1억이 들죠. 1억 정말 큰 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100만 원씩이요. 10년을 모아야 되는 게 1억입니다. <laughs> 그렇죠? 그래서 오픈 결정을 하셨으면 정말 아마 모든 분들이 대박에 대한 꿈을 가지고 계시겠지만 대박 나야 되겠죠. 그렇죠?
저희가 그 대박을 나는 그 길에 함께 할 수 있도록 저에게 기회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관리 AS 해드리겠습니다. 사실요, 이런 유선카드 단말기는 고장이 안 나요. 별로 고장이 난다 하더라도 그냥 교체하면 됩니다. 근데 포스기나 키오스크는 아니에요. 굉장히 포스기 같은 경우나 키오스크 같은 경우는 관리할 것도 많고요. 관리를 받아야 될 게 많아요. 설치한 카드 단말기 업체로부터요. 왜냐하면 수시로 메뉴 변경도 해야 되고, 아니면 뭐 어디가 고장이 나면 뭐 직원이 또 출동해서 AS를 또 해드려야 되고, 그쵸? 굉장히 일들이 많습니다. 포스기나 키오스크 같은 경우는요. 그래서 전문가에게 어떤 일을 맡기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이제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아, 저분이 카드 단말기 일을 1년 했는지 2년 했는지 3년 했는지 10년 했는지 20년 했는지 잘 모르잖아요. 그쵸? 예. 저희는 15년을 2009년 이후부터 지금까지 15년 동안 카드 단말기, 포스기, 키오스크를 관리해오고 있고, 그리고 5천 가맹점을 저희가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5천 가맹점을 15년 동안 관리 설치하면서 쌓아온 그런 노하우를 또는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신규 오픈하는 매장에 키오스크, 포스기 키오스크, 뭐 유선카드 단말기, 무선카드 단말기를 뭐 설치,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믿고 맡겨주셔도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유선카드 단말기 같은 경우는 다 구매를 해야 되죠. 구매를 할 때 저희가 3년 보증제를 또 해드리고 있습니다. 3년 보증제라는 것은요, 고장나면 저희가 3년 보증을 해드려요. 그러니까 3년 안에 고장나면 유선카드 단말기나 이런 것들은 무상으로 동일한 제품으로 중고가 아닌 새 걸로 저희가 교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저희 카드단말기 포스TV를 믿고 기계를 구매해주고 계십니다. 부디 대박 기원하겠습니다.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